뉴욕장이 재개가 됐습니다. 좀 하루 쉬고 문을 열었는데 지표가 좀 부진하게 나오면서 이 분기 첫 거래일 하락권에서 마감이 됐는데요. 내일장 분위기 읽어보겠습니다. 엔에이치농협증권의 남동완 부장입니다. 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일단은 다소 힘이 빠지면서 문이 다시 열렸습니다. 상승 전환 좀 가능성 볼 수 있을까요? 내일장 분위기 어떻게 읽으세요?
네, 일단 주 후반 고용지표를 앞두고 있는 가운데 시장 전체적으로 주 초반에 정체 내지는 좀 조정 장세가 나타나지 않겠는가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일단 전체적으로는 시장 움직임들은, 어, 현 최근 이어졌던, 어, 경제지표의 호조세, 그리고 현재의 펀더멘탈 이 두 가지가, 어, 실제적으로 어느 수준에 있는지를 좀 파악하는 시험대에 올라와 있지 않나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특히 경제지표가 최근 좀 개선되는 모습을 보이면서 경기 전망에 대해서 좀 긍정적인, 어, 전망들이 시장의 상승세를 이끌었는데, 이런 개선 여부 움직임들이, 개선 움직임들이 과연, 어, 일단 지속 가능한 수준의 것인지 아니면 일시적인, 어, 개선세 움직임인지 여기에 대한 어떤 판단이 나서야 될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그 이후에 추가적인 어떤 상승 모멘텀을 좀 더 뛸 수 있지 않겠는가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어, 일단 주요 경제지표 개선 기대감들과 함께 개선세가 나타나면서 확장세를 좀 보인, 이어, 보였던 장세는 최근 들었으면서 다소, 어, 둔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사상 최고치 경신 움직임을 이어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만 이런 움직임들이 이제 추가적인 상승폭, 추격 매수세를 이끄는 데는, 아, 다소 이제 좀, 어, 물량 자체가 좀 떨어지는 장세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일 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 가운데 최근 발표됐던 경기 개선 움직임들이 실제적으로 기업들의 실적 증가로도 이어졌는지 여부도, 어, 확인이 되어야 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어, 부양효과 그리고 부양효과에 대한 기대감들이 작용을 하면서 시장은 이제 추가적인 상승을 위해서는 아무래도 이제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이 좀 필요하지 않겠는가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음, 일단 시장 최근 최고치 경신 이후에 고가대에 대해서 추격 매수세가 좀 둔화가 된다라면은, 어, 일단 조정 심리가 좀 자극될 수도 있다라는 부분을 살펴봐야 되겠고요. 앞서 말씀을 드렸던 대로 주 후반 고용지표 발표에, 어, 시장의 포커스가 좀 더 맞춰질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네, 일단 경기 개선이 계속해서 좀 확인이 되는 게 좀 중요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내일장에도 지표 일정 앞두고 있죠. 좀 정리해 주실까요?
네, 오늘 공장 주문 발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예상치 이 점 오 퍼센트, 전월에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에서 플러스로 전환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그 밖에 자동차, 어, 트럭 판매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유로존에서는 제조 피엠아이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 예상치가 전월과 동일한 사십육 점 육으로 기준선인 오십 선을 계속해서 하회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번 주 중국의 피엠아이 지표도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 최근, 어, 일단 중국 경제 지표들 경기 확장세를 나타내는 기준선을 상회하고 있지만 상승폭 자체, 어, 확장폭 자체가 예상치를 좀 둔화하는 양상을 나타내면서, 어, 경기 둔화에 대한 모멘텀을, 그러니까 경기가 전환되는 어떤 모멘텀을 제공할 수 있을지 여부에 대해서는 시장에서 다소 의아해하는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일단 경제 개선이 이제 확인이 되면서 이걸 실적 증가로까지 이어지는 자, 그 부분을 계속해서 시장은 좀 확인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 분기 첫 거래일은 지표 부진에 좀 힘이 빠지면서 시작이 되는데요. 이제 어닝 시즌에 이제 앞으로의 향후 움직임이 좀 달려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음 주 알코아가 가장 먼저 또 실적을 내놓습니다. 분위기 좀 잘 읽어봐야 될 것 같고요. 또 주 후반에 나올 삼월 고용 동향 발표도 또 시장의 이정표 역할을 해줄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남동완 부장과 함께 해외통을 점검해봤습니다.